정청래 의원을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의 참 겸손인 정청래입니다. 아, 이 댓글에요. 이제 왜 파파이 출연하면서 인사를 안 하냐. 아, 이런 댓글까지 달려가지고 괴로워요. 아, 정말 스타는 진짜 괴로워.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있으니.
자, 이거 뭡니까?
자, 이거요.
네.
프레임. 프레임을 일단 제목부터 바꿨어야 되는데요. 국민의당 대선 조작 사건, 이것이 맞다. 근데 이 트윗 전까지는 문준용 특혜 의혹 조작 사건. 그래서 문준용이 앞에 나왔어요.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내가 나서야 되겠다. 그래서 이 트윗을 날린 다음에 그 다음 날부터 모든 언론이 제보 조작 사건으로 이렇게 명명을 다시 하기 시작했어요. 진짜입니다. 하나 프레임을 또 바꿔야 됩니다. 뭐냐면 지금 모든 언론은 그리고 지금 정치권에서도 이유미 단독 범행이냐 아니냐로 지금 프레임을 짰어요. 근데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프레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독 범행이든 조직적 개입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도 중요하나?
그것도 중에 하나, 총을 만든 사람이 살인자입니까?
예.
아니면 그 총으로 총을 쏴서 사람을 죽인 게 살인자입니까? 그렇잖아요. 총을 누가 만들었는가는 그들만의 세계에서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대선 때 그 조작된 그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표심에 영향을 줬다면 오늘 노회찬 의원은 분무기를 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같은 논리인 거예요. 그래서 그 잘못된 제보를 가지고 총알을 쏘기 시작한 그 행위 자체가 훨씬 더 엄중하고 벌을 더 많이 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6.25 전쟁이 일어났어요. 아니 김일성 혼자 생각했는지 같이 생각했는지 그게 뭐 중요해요. 전쟁이 일어나서 수많은 피해가 있었고 많은 사람이 죽었고 재앙이 있었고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저는 진작에 첫날부터 바꿨어요.
아, 바꿨어요?
예.
잘했어요. 자, 이거는 제목만 보시면 됩니다. 2017년 5월 5일 그 제보 조작 사건을 폭로한 이후 국민의당 중앙선대위 대변인 명의로 나온 논평입니다. 제목을 보세요. 문준용 의혹 숨는 자가 바로 범인이다. 지금 숨고 있어요. 누군가가. 그 사람이 저는 의심할 만하다. 이런 거고요. 어느 정도로까지 이걸 가지고 활용했냐면 민주당은 평소에 정치적 목적을 위해 있지도 않은 가공인물을 내세워 가짜 인터뷰를 조작하는지 모르겠지만 국민의당은 애초부터 그런 기술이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해요. 국민의당은 한 사람만의 제보를 가지고 기자회견을 할 정도로 무모하지 않습니다. 자, 한 사람이 아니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여러 사람이잖아요. 국민의당은 응답하라. 저는 이분이 좀 이상합니다.
조작 음모 가담했다면 추미애에게 목을 내놓겠다. 근데 왜 추미애에게 목을 내놓는 거예요? 국민들에게 내놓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문준용, 문재인 대통령한테 목을 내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보면 추미애 대표가 좀 비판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본인도 정쟁화 시키려고 이렇게 하지 않았나, 그런 의도를 갖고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것은 번지수를 잘못 잡은 거다. 이분이 처음에 특검 카드를 들고 왔어요. 그러니까 방귀 낀 사람이 썩내는 꼴이잖아요. 근데 그게 안 먹혀서요, 당에서조차. 그러니까 이렇게 세게 나와요. 세게 나오는 이것과 다음 것이 연관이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언론에서 지금 주목하지 않고 있는데요. 4월 1일 날, 그러니까 5월 5일 한 달 전쯤이죠. 이분이 그렇게 뭐 대서특필된 건 아닌데 박지원, 문 아들 특혜 채용 증거자료 신빙성 있다. 문준용 씨의 한국고용정보원 특혜 채용 의혹과 관련해 제가 어제 저녁 보고받은 것까지 보면 가로 열고 공개를 예고한 증거자료가 가로 닫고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고 말했다. 박 대표는 이날 오후 경기 수원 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벌어진 국민의당 대선 후보자 선출 5차 전국순회 경선에 참석, 기자들이 해당 자료의 실체를 묻자, 중요합니다. 우리 당내 팀에서 주력하고 있다 면서 이같이 밝혔다. 다만 발표 시기에 대해서는 그쪽 팀들이 하고 있으니 저한테 보고할 것 이라며 말을 아꼈다. 발표 시 전국 파급력에 대해서도 그 내용을 발표했을 때 여러분 취재진이 어떻게 보도하느냐에 달렸다고 모호한 반응을 보였다. 그는 네거티브 팀을 가동하느냐는 지적에 사실만을 얘기하는 것이라고 일축했다. 저는 박지원 전 대표가 지금 이 제보 조작 사건과 이 지금 발언하는 내용이 일치되는지 안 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때 말했던 자료가 이 녹취를 의미하는 거냐 아니냐는 확인할 수 없죠.
확인할 수가 없어요.
네.
다만 본인이 문준용 의혹 관련해서 다른 팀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그것을 본인이 보고받는다
그렇죠.
라는 거예요. 저는 주목하는 게 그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대선 막바지에 가장 강력한 것을 터뜨렸잖아요. 문준용 씨 관련해서는 본인이 보고받고 있다고 그러고 다른 팀이 있다고 그랬고, 그러면 이것을 보고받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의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목을 내놓겠다 이렇게 강력한 발언을 하는 것도 저는 상식적이지 않아요. 너무 센 발언이잖아요.
하도 이제 박지원 전 대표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많거든요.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왜냐하면 워낙 이 정보 감각도 뛰어나고 그때 당시 이제 최전방 공격수 역할을 했고 그러다 보니 아, 이런 건이라면 당연히 알지 않았을까? 라고 언론에서도 지목을 많이 하죠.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만.
그러니까 또 하나, 이건 김총수가 특종인데 제가 출처를 밝히지 않고 제 것인 것처럼 써먹었어요. 출처를 밝히지 않고. 청와대 시민사회 수석, 그 문준용 같은 동갑 또래 비슷하게 있고 은행의 뭐 꿀보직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그건 개인이 알 수 없는 정보인데 그 소스를, 원소스를 그러면 이유미 씨 개인의 독자적인 능력으로 그것을 파악하고 있었느냐.
제가 김관영 그 조사, 자체 조사 단장을 했던 김관영 의원한테 물어봤거든요. 그 대목을 계속해서. 그래서 뭐, 그 이유미 씨는 뭐 인터넷 검색하고 뭐 들은 이야기, 뭐 그때 떠도는 이야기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문준용 씨와 시민사회 수석의 딸이 또래다는 이야기는 없어요. 어디 뒤져봐도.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절대.
그리고 제가 이제 그 페이스북, 트위터 이런 데 쭉 관련돼서 궁금한 것 좀 올려달라고 했더니 어느 댓글에 이런 댓글이 있어요. 안철수 씨는 참 나쁜 교수다. 스승이다. 제자가 그렇게 죽겠다고 막 문자 보내고 하는데 어떻게 스승으로서 그냥 쌩까냐.
문자를 안 받대잖아요.
아, 그러니까. <laughs> 국민의당 자체 진상조사도 저는 악수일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검찰이 강제적인 수사력을 동원해서 수사를 했을 때는 국민당 그 이상의 것, 그 깊이 있는 것을 분명히 낼 거라고 저는 추측합니다. 그러면 국민의당에서 지금 자체 진상 발표한 것조차 의심받을 개연성이 저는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자체 진상조사가 급한 게 아니라 책임 있는 분의 대국민 사과 이런 것이 먼저 선행이 됐어야 되는데 첫 단추를 좀 잘못했다.
의원님 보시기에 안철수 전 대표는 언제 입을 열 거라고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대법원 확정 판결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
그럼 몇 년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는 정계 은퇴. 물론 정계 은퇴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정계 은퇴를 뜻하는 정도의
안철수 전 대표가 정계 만약에 은퇴를 한다면 그건 은퇴가 아니고요. 얼마 안 됐잖아요. 정계 조퇴죠. 적어도 10년 이상을 해야 은퇴라고 말할 수 있지.
간만에 웃겼어요.
네.
<laughs> 정계 은퇴처럼 강력한 거. 혹은 정반대로 내가 당을 다시 살리겠다. 죄송하다. 전면에 나서겠다. 이렇게 강력한 거. 그거 외에는 할 말이 없어, 이제. 길이. 너무 늦었어요. 너무 바보같이. 어쨌든 저는 조작에 박지원 대표가 직접 개입했거나 지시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게 바보 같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이런 게 있다는 보고는 받았겠죠. 지금 보고조차 안 받았다는 건데.
그리고 저는 뭐 다른 내용이지만 왜 딴 때는 그걸로 안 하다가 바이버로 그걸 보고를 했을까?
아니, 그쪽 캠프는 바이버를 예전부터 많이
네.
아, 그래요?
썼어요. 예.
안철수 전 대표나 박지원 전 대표도 전혀 지금 감을 못 잡고 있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이래 여러 가지로 이전과는 다른 양상을 보이는데요. 지금 헌정상 최초로 집권 여당이 두 개의 정당이 탄생했죠. 더불어민주당, 청래당. 그래서 우리가 정권 교체하는데 애를 썼으니 이제 좀 한번 놀러 가자. 근데 그냥 놀 수는 없고 정권 연장을 위해서 우리 체력 극기훈련을 하자. 그래서 실미도로 가기로 7월 15일 날. 그래서 거기 가면 국사봉이라고 있거든요. 실미도 무의도가 있는데 그래서 국사봉에 올라가서 국사를 논하자. 네, 그래서 갈 테니까 여러분 좀 참여해 주시고.
그만하시고 이제. 이게 뭡니까?
이 맨 위에 거는요. 오늘 외국 G20 나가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정비사에게 90도로 인사하는 장면이고요.
아, 이 양반 자꾸 이렇게 인사를 이렇게 깊숙이 해.
새만금 가셔서 기념 사시고 나서 90도로 인사하는 장면인데 이런 거는 아마 제가 하는 것을 보고 따라했을 수도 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총선 때 보면 초등학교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90도로 인사를 해요. 이전에 대통령 중에서 노무현 대통령도 이제 키 맞춤을 하고 사진 찍고 이렇게 했는데 참 보기 좋고 저는 이런 사진 하나가 여러 가지 정책도 중요하지만 굉장히 국민들에게 감동을 주는 장면이고 지금 G20이 갔는데 한미정상회담 이제 전문가들이 나오는데 제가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뒤에 있는 전문가들이 모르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한 말씀 드리면 한미정상회담이 45개 문장 A4 5장 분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빛나는 우리 민족의 앞날에 가장 빛나는 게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주도권을 지지하였다. 다시 말해서 코리아 이니셔티브. 이거는 98년도 김대중 클린턴 정상회담 때 클린턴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남북관계, 남북대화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남한이 운전석에 앉으십시오. 우리는 보조석에 앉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주도권을 우리가 가졌어요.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는 뒷좌석도 못 앉고 트렁크 거의 뭐 붙잡고 따라가는 정도 수준이었는데 박정희 유신 정권 때도 한 라인이 있었어요. 그 정도로 망가졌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코리아 이니셔티브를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하고 인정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뭐만 하려고 하면 특히 외국보다는 국내 보수 언론이 유엔 제재 국면 속에서 왜 딴짓하냐, 왜 이탈하냐 이렇게 공격을 해요. 그런데 유엔 제재 국면에 one track이 있고 대한민국 주도로 또 하나의 트랙을 트럼프가 연대 보증을 서준 셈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수 정권이 문재인 대통령의 남북대화 시도를 공격을 못하는 철저한 방패막을 쳐줬다. 트럼프가. 저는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에서의 가장 빛나는 성과다. 그리고 어쩌면 이렇게 겸손하기까지 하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들어가십시오.
네.
<laughs>
여러분 더위에 고생하시고 예, 실미도 극기훈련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